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행의 조찬훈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요일날 많은 말씀을 드렸어요. 오프닝 때 많은 말씀을 드려서 특별하게 드릴 말씀은 없는데, 자, 오늘이 마지막이죠. 휴장 전주 마지막 경마일. 모르겠습니다. 금요일도 배당이 터지는 경주가 좀 많았을 것이고, 이번 주 일요일도 분명히 배당이 터지는 경주는 많을 것인데, 그거를 잘 찾아내는 게 제가 할 일이겠죠. 여러분들께 좀 그런 마필들을 전달해 드리는 게 제가 할 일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마필들의 상태를 잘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께 좀 좋은 마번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 마음은 저도 굴뚝 같습니다. 자, 이번 경마일이 끝나고 나면 설 명절인데, 설 명절을 기분 좋게 좀 맞이하게 여러분들도 좀 제가 좀 도움을 드렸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러고 싶어서 저도 정말 미치겠는데, 그 미칠 만큼 노력해서 여러분들께 마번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에 말씀드린 게 다인 것 같고, 전달사항은 없고요. 이번 22일 일요일에는 조찬훈이 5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자, 5경주 메인 승부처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고요. 1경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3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역시 12마필의 풀게이트로 이루어지는 경주인데, 이번 1경주는요 좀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 상당히 좀 까다로운데, 직전 경주에 약편성에서 우승하고 올라온 마필들이 상당히 좀 많아요. 그런데 그 마필들도 조교 상태는 다 훌륭하다. 하지만 발걸음 면에서 그렇게 강하다고 평가를 할 수가 없는 마필들이 많다라는 거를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고, 자, 1번 바로가 직전 경주 봤던 마필인데 조합 자체가 좀 잘 안 됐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예상에서 어긋났던 마필이었는데, 자, 직전 경주는 정말 최약편성에 간신히 이겼던 마필. 이번 경주 늘어난 거리에 뭐 이 정도라고 그러면 저는 다시 들어오기는 좀 힘든 마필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마필이고, 기본 자질대로 좀 이번 경주를 평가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기본 자질대로 마필들을 평가를 하면서 이 기승하는 기수들의 역할도 좀 이번 경주 한몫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좀 가장 강하게 봐야 될 마필은 당연히 6번 모닝파크, 6번 모닝파크라는 마필, 지금 계속적으로 꾸준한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인데, 전개 자체도 잘 나오죠. 선입전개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최시대 기수 소속조 주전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 6번 모닝파크는 모든 상태가 다 좋다. 조교 상태 훌륭하고 전개 또한 잘 나오는 마필, 당연히 충마로 인정을 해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9번 미스터 스펜딩이라는 마필이 김정훈 기수가 깜짝 입상을 하면서 저는 솔직히 직전 경주 사토시 기수로 기수 변경을 해놨길래 뭐 김정훈 기수가 기승을 해서 마필이 어쩌다 한번 그냥 뛴 거지, 사토시 기수 태운다고 뭐 잘 뛸 거냐, 다시 김정훈 기수 한번 태워주지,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말이 좀 변했더라고요. 사토시 기수가 라스트에 올라오는 그 발걸음이 분명히 입상에 뭐 진짜 간신히 동착을 하면서 지켜냈던 그런 순위였지만은 저는 이 9번 미스터 스펜딩에 다시 한번 다른 면을 좀 봤던 경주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안쪽에 있는 3번 막강질주, 마체가 상당히 작은 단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뭐 좀 작은, 요즘에 이렇게 작은 말들이 좀 잘 없어요. 요즘에 대형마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말들의 힘을 못 쓰고 뭐 5군까지 가다 4군까지도 올라가지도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 전형적인 추입 마필이지요. 여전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번 경주는 최은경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다. 자, 최은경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마이너스 3kg의 감량 이점까지 가지고 있어요. 저는 직전 경주 분명히 사토시 기수가 강편성에서 입상 실패는 좀 했습니다만은 최은경 기수가 기승을 했었어도 이번 경주 이 추입은 충분히 좀 할 수가 있지 않겠나. 최은경 기수가 라스트의 말머리는 좀 약한 기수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번 경주 최은경 기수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안쪽에 있는 2번 머제스틱 뷰티라는 마필, 지금 휴양을 치르고 왔어요. 머제스틱 뷰티가 휴양을 치르고 왔는데 여기에서는 선행까지도 나설 수 있는 편성을 좀 만나줬고, 무엇보다도 주행검사를 치르고 난 다음에 발걸음 자체가 탄력적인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은 충분히 가지고 있다. 자, 52.5kg의 부담 중량이라고 하면은 한번 해볼 만하다. 이번 머제스틱 뷰티의 가능성, 선행 한 바퀴의 가능성도 염두에 보는 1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600m 장거리 경주가 되겠습니다. 하위군 장거리 경주예요. 5등급에서는 1600m가 좀 장거리죠. 하지만 배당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번 이경주는 인기 마필들의 적전 경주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적정거리에 출전하고 있는 5번 케이프 매직, 직전 경주 유광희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제가 이 직전 경주 승부 경주 가지고 가서 충마로 좀 있었던 마필이죠. 배당이 이렇게 많은 배당은 아니었습니다만 한 방으로 좀 잘 잡아냈던 그러한 경주. 자, 5번 케이프 매직은 이번에 이호식 기수로 기수 변경이 되었고 조교 상태 또한 훌륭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5번 케이프 매직은 그냥 인정을 하도록 하겠고요. 외곽에 있는 12번 골든킹즈라는 마필, 쭉 바닥이었다가 직전 경주 한번 살짝 올라왔어요. 이게 마필의 컨디션이 살아난 거냐 아니면 직전 경주 이 뭐 그냥 어부지리로 한번 온 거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제가 이 마필 모래를 맞으면 역시 30주 말의 특성을 그대로 보이는 마필이죠. 모래를 맞고 따라갔을 때는 별다르게 좋은 발걸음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직전 경주 9번 외곽 게이트 출발에 외곽으로 감아 돌았어요. 다섯 번째 외곽에서 5열 외곽으로 감아 돌았는데, 그러니까 말이 라스트에 좀 올라오더라. 모래를 안 맞으니까 뛰었다는 거죠. 1600m 거리에 12번 외곽 게이트 조성곤 기수, 안쪽에 빠른 말 두 마리, 답은 나와 있죠. 조성곤 기수가 욕심을 내면 선행까지도 갈 수 있고 아니면 모래 안 맞는 외곽 선입 전개는 이미 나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2번 골든킹즈 직전 경주에 보여줬던 발걸음이 우연이 아니다. 골든킹즈는 이번 경주에 좋은 발걸음을 좀 보여줄 마필이고, 자, 안쪽에 있는 3번 영광의 파크는 휴양 다녀온 이후에 계속적으로 좀 꾸준하게 좋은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인데, 지난주에 쓸려다가 지금 토마스 조교사가 일주일을 연기시켜서 이번 주에 나오는 마필입니다. 이미 지난주에도 조교는 시킬 만큼 다 시켜놨어요. 이번 경주는 이제 몸만 풀어내면서 다시 출전을 하는 마필인데 상태는 여전히 좋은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3번 영광의 파크 이번 경주 보여줄 수 있는 마필, 좋은 발걸음을 좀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 또 조교 상태가 좋은 마필이 11번 파티투나잇입니다. 11번 파티투나잇이라는 마필은 계속적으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직전에 승급전이었죠. 예. 승급전에서 조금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었는데, 기본적으로 현 군에서는 경쟁력 있는 발걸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교 상태 좋은 11번 파티투나잇까지는 이번 경주 관심 마필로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300m 12마필의 말이 출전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번 경주 역시 뭐 출마는 눈에 보이는 경주죠. 안쪽에 있는 2번 모닝코리아, 지금 뭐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좋은 발걸음, 기본기가 튼튼한 마필이라는 거죠. 자, 기본기가 튼튼한 2번 모닝코리아는 이번 경주에 인정을 할 수가 있는 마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거리에서 좀 좋은 발걸음을 보이고 있는 12번 에이스파워, 게이트는 외곽으로 좀 밀렸습니다. 게이트는 외곽으로 밀리고 국내산 마필 직전 경주도 혼합 4등급에서 좋은 발걸음을 좀 보여주었던 마필이 이 12번 에이스파워예요. 지금 2주 만에 다시 출전을 하고 있는데 외곽 게이트기는 하지만 전개는 좀 잘 나오는 모습. 안쪽에서 11번 테일윈드가 선행을 갈 수 있는 편성을 좀 만났지만은 12번 에이스파워도 충분히 외곽 선입 전개를 할 수 있는 편성을 좀 만났다. 자, 그렇기 때문에 2번과 12번의 이 가능성을 좀 높게 봐야 될 것 같고, 안쪽에 껴있는 4번 슈퍼블레이드, 현장에서 당연히 이 슈퍼블레이드라는 마필 많은 관심을 좀 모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지금 4번 슈퍼블레이드라는 마필이 14주예요. 14주. 14주면은 석 달이 조금 넘었는데 14주의 공백 기간을 제외하고서는 다른 모든 조건은 뭐 완벽한 마필이죠. 전개, 그리고 마필의 기본 능력, 뭐 조교, 모든 상황이 다 좋다. 하지만 이 14주의 공백 하나가 조금 걸리는 부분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슈퍼블레이드보다 12번 에이스 파워를 여러분들께 먼저 좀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자, 9번 브이디바라는 마필, 직전 경주도 마지막에 정말 아쉬운 모습, 너무 조금만 일찍 서둘렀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었는데 이 사토시 기수가 추입 타이밍을 정말 제대로 잡아내지 못했다. 이번에 다시 한번 유현명 기수로 기수 변경이 되었습니다. 유현명 기수도 1000m에서 좀 아쉬운 발걸음을 보여주었던 마필이 이 9번 브이디바인데, 자, 거리가 1300이에요. 추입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는 마필입니다. 이 9번 브이디바도 이번 경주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마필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2번 모닝코리아, 4번 슈퍼블레이드, 9번 브이디바와 외곽에 있는 12번 에이스파워까지 인기 마필들이 될 건데, 자, 현장에서 많은 관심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들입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 경주가 끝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사경주입니다. 국내산 4등급 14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사경주 역시 좀 인기 마필들의 접전으로 볼 수가 있는 경주인 것 같아요. 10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는데 1번 꼭대기가 직전 경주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었죠. 뭐 들쑥날쑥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는데, 경마 팬들이 이렇게 쓰시는 말씀을 뭐 대꼬복고라고 하시던가요? 뭐 그런 <laughs> 표현을 좀 쓰시던데, 왔다 못 왔다 왔다 못 왔다 이제 이런 표현을 그렇게 말씀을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꼭대기가 좀 계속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지요. 이번 경주는 안쪽 원게이트에 선행 가는 편성을 만났어요. 앞에 가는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1번 꼭대기 거리는 좀 늘었어도 빼지 못할 마필이다, 이렇게 좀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선행 가는 1번 꼭대기는 당연히 좀 가지고 가야 될 마필이고, 안쪽에 있는 2번 오션라인도 조교 상태 괜찮고, 직전 경주 김동경 기수가 조창욱 기수가 정말 기승술의 차이가 뭔지를 좀 확실하게 보여줬던 그런 경주들이 아닌가 싶어요. 이번 경주 이유식 기수로 기수 변경이 되었습니다. 직전과 그 직전보다는 분명히 더 좋은 발걸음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 2번 오션라인인 것 같고, 3번 반지의 여전사, 뭐 인정해야 되죠. 직전 경주 10마신, 10마신이라는 거리차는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 정말 대차가 어마어마한 건데 문제는 좀 있습니다.
반지의 여전사가 선행을 가면은 외측 사행을 안 할 거예요. 분명히 외측 사행기가 고쳐진 모습은 좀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그 잠재되어 있는 그 외측 사행기를 언제 다시 보일지 모르거든요. 이런 마필들은 항상 그런 가능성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1번 꼭대기가 편하게 선행을 가고 3번 반지의 여전사가 외곽 선입 전개를 한다 그러면 정말 조건은 최적이죠. 외곽으로 튕겨나가서 다시 물먹으러 가는, 그렇게 7월 1일날 이천 기수가 1300m에서 외곽 선입 전개를 하다가 4코너를 돌 때 외곽으로 완전 크게 물먹으로 갔다가 라스트에 펜스를 타고 올라오면서 우승을 거뒀는데, 자, 그거는 약편성의 하위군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혔던 그런 경우였는데 이 경주에서 똑같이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하면은 여기서는 아무리 반지 여전사라 그래도 우승을 하기는 좀 힘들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래도 뭐 외곽 선입 한다고 얘를 뺄 수 있냐? 그건 아니죠. 워낙 발걸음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3번 반지의 여전사는 조교 상태 역시 여기에서 가장 좋다. 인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경주가 될 것 같고, 이 4번 백두봉이라는 마필도 기본기는 가지고 있는 마필이죠. 기본기 가지고 있고 승급전 3번 반지의 여전사와 같이 승급전을 치르고 있습니다만은 조교 상태 훌륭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안쪽 마필들이죠. 1, 2, 3, 4 거기에다가 지금 특별 경주에서 일반 경주로 돌아온 6번 인류스타까지 가세를 하는 양상인데, 자, 이번 경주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쉬운 인기마 접전은 아닙니다. 분명히 인기마 접전은 맞습니다만은 약간은 좀 까다로운 인기마필의 접전 경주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장에서 충마 선정이 좀 상당히 까다로운 경주가 될 것 같은 4경주였습니다. 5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800m 장거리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5경주는요, 조찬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1800m 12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번 경주에 좀 꼭 노리고 싶은 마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처로 잡아낸 이유가 되겠고, 당연히 현장에서는 5번 에이스 신화 거기고, 뭐 2번 터프컨트리도 좀 팔려줄 수 있는 모습이고요. 2번 터프컨트리, 4번 트리플 영광, 그리고 12번 소나타존, 이 세 마필이 승급전을 치르고 있는 상황이고, 주교 또한 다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혼전도가 조금은 있어요. 조금은 이번 경주 4번 트리플 영광이 당연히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팔려줄 마필인데, 트리플 영광이라는 마필은 약간 좀 아직까지는 경험면에서는 분명히 발걸음은 좋은 마필이 맞습니다만은 경험면에서는 조금 딸리는 마필이 맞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 왜 이 트리플 영광이 아니고 다른 마필을 노리는지 뭐 여기서 설명드리기는 좀 뭐하고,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충분하게 그 근거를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만약에 이 4번 트리플 영광이 모든 조건은 다 좋습니다만은 행여 입상에 실패하는 경우가 생긴다고 그러면 조찬훈이 보고 있는 고배당 복병 마필의 선전이 이어질 수도 있다. 자, 그러면은 중배당이 아니고 고배당까지도 좀 연결이 될 수 있는 4번 트리플 영광이 좀 불어줘야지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겠지만, 자, 그것까지도 생각을 좀 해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경주 메인 승부처 4시 10분이죠. 4시 10분에 출발을 하고 있는 오경주 메인 승부처에도 많은 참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체 마지막 6경주입니다. 1등급 장거리 2000m가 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렵게 만들어진 편성이다. 이번 경주 역시 10마리 마필인데 지울 마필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10번 슈팅 브라운 지울 수 있고 7번 고지정벌 지울 수 있고 뭐 4번 비바에이스 이런 마필들 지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고도 6, 7마리가 다 가능성이 있는 마필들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1경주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자, 직전 경주 그랑프리를 갔다 왔던 1번 골리앗 마린, 3번 금포스카이, 그리고 5번 석세스 스토리와 8번 동방대로까지 있고요. 특별 경주에 출전했던 2번 생일기쁨, 6번 테리어 테일까지 어느 마필 한 마리가 빠지는 마필이 아니에요. 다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8번 동방대로는 마필의 능력에 비해서 직전 경주 이 정말 중요한 그랑프리 대상 경주에 오문식 조교사가 왜 그러한 작전 지시를 내렸는지 모르겠어요. 언제라도 추입 가능성이 좋은 마필, 그리고 기본적인 발걸음이 있는 마필인데 쓸데없이 무빙이 웬 말입니까? 뭐 거기 그랑프리 대상 경주에서 그렇게 능력 마필로 뛰는데 8마리 바깥으로 끼고 돌아서 코너를 돌아 나오면은 뭐 라스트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그거는 안 갈 때 해야죠. 일부러 안 갈 때. 그랑프리 대상 경주에서 일부러 안 갔을 리도 없고 가면서 그렇게 했다는 거는 정말 죽자고 덤빈 거지요. 살자고 덤빈 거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그렇게 그런 전개를 보여준다 그러면 동방대로는 못 들어와요. 마필이 각질에 맞게 좀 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 골리앗 마린, 야, 뭐 28조에 있을 때는 정말 말취급도 못 봤던 마필이었는데 30조에 갔다가 좋은 모습 보이고 이제는 20조에 가 있는데, 자, 골리앗 마린 역시 기본기가 있었던 마필이었죠. 골리앗 마린은 직전에 그랑프리 대상 경주에서도 가능성을 보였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마이너스 5kg의 감량 조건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볼 수 있는 마필.
이번 생일기쁨이라는 마필은 지금 24조 김길중 조교사가 이번 연도 2017년도에 뭔가 좀 보여주겠다는 그런 각오가 상당히 좀 보이는 마필이 이번 생일기쁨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는 앞에 안 가요. 추입을. 근데 그 추입도 정말 각질 변경을 하고 싶어 한 게 아니고 어설프게 이성재 기수가 기승을 했을 때 앞에 가려고 그랬는데 스타트를 하면서 뒷다리가 미끄러지면서 후미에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말이 모래를 맞고 잘 따라가요. 라스트에도 쓰지 않고 올라오는 발걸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직전 경주 이제 임성실 기수가 특별 경주에 기승을 했을 때 대놓고 추입을 하죠. 그러니까 마필이 라스트에 좋게 올라오는 발걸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찌됐건 자의였건 타의였건 각질 변경에 성공한 마필이죠. 이번 생일기쁨 장거리에선 좋은 마필 발걸음을 볼 수 있는 마필이고, 여기에서 가장 무서운 마필이 5번 석세스토리죠. 단독선행 댕추라이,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댕 가서 한 바퀴 돌아도 할 말 없는 마필이 5번 석세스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자, 5번 석세스 스토리도 가능성은 충분히 가지고 있는 마필이에요. 하지만 한 가지 이제 정도윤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다. 이게 좀 현장에서 변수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마필의 능력이 뛰어나요. 정도윤 기수도 보면 말들이 실어다주는 말은 잘 타고 들어오잖아요. 우승도 잘 하고 있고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말 자체의 능력은 빠지지 않는다. 8번 동방대로 아까 말씀을 드렸고, 테일도 특별경주에 좋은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만큼 대단한 마필이고, 특히나 이 미즈마고 암말인데 이미 58kg의 부담 중량을 달고서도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 분명히 직전 경주는 단거리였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직전 경주는 12월 31일 정말 추운 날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경주 땀을 현장에서 예시장에서 땀을 정말 엄청나게 쏟고 있었어요. 암말들이 그렇게 땀을 많이 흘리고 긴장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 경주 때 좋은 모습을 못 보여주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즈마고가 58kg의 고부담 중량으로 입상에 성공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이번 경주 59kg 직전보다도 올랐습니다. 정말 핸디캡이 버거운 핸디캡을 짊어진 것 같은데 마필의 기본적인 사이즈는 떨어지지 않는다. 장거리에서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는 마필이 9번 미즈마고다. 뭐 저도 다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그만큼 마필들의 능력이 하나하나 따져보면 빠질 마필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께 좀 충만을 한 마리 잡아드려야겠죠. 저는 안쪽에 원게이트 출발 조건이 유리한 1번 골리앗 마린이 52kg의 부담 중량으로 이번 경주를 출전하고 있다 그러면 저는 골리앗 마린을 축을 놓고 가고 싶습니다. 조찬훈의 팬 여러분들은 1번 골리앗 마린을 조찬훈이 강력 추천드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번 경주까지 살펴보면서 1월 3주차 1월의 마지막 경마죠. 이제 추석, 설, 아, 죄송합니다. 설 연휴가 시작되기 마지막 경마, 저로서는 마지막이죠. 이후에 서울의 두 경주가 남아있는데 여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1월 마지막 3주차 설 명절 전주 경마, 조찬훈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좀 기분 좋은 선물을 좀 드렸으면 좋겠어요. 새해 선물을 좀 드렸으면 좋겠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말씀만 드리고 그렇게 못 해드린 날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죄송했었는데 역시 이번에도 말뿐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찬훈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셨듯이 저도 또한 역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허투루 마번을 보내드리지는 않겠다. 이거 하나는 좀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신 만큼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조찬훈은 설 팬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17년 2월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